Sleeping giants, sleeping, sleeping giants.
<clears throat> 어이, 서늘하고 묵직한 감각. 급발진하지마.
음. 음.
뭐야, 이게 맞아?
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.
아, 팀이 봐도 족같다.
<laughs>
준비.
스마트키 확인했어.
왜 안 가!
그거 아직 있어.
씨발! 아이! 맞잖아, 앞에! 아이. 어? 이건 나이스인데?
유미.
아이씨.
나 이거 있어. 여참 유미한테 들어갈 거야. 아, 존나 아픈 거 봐. 얘 이제는 물어봤자 못 죽이지.
물면 유미가 알아서 내리겠지. 아, 그만, 잠깐만, 너무. 아이씨, 어떡해.
나 힐 있어.
그 다 이겼냐고요. 아이씨. 어? 이건 나이스인데?
나이스!
와, 쟤도 병신이다.
오씨, 뒤에 덕정거린 줄 알았네.
하, 야씨, 감 잃었네. 오늘도 특훈이다, 다시. <clears throat> 음.
아, 입 털고 싶다. 이즈 닉네임. 니가 빠져서 진 거야 라고 하고 싶다.
미친년. 이게 될까, 친구야? 에이. 치지마! 아, 딱 거리 주면은 그냥 들어갈 텐데. 이건 내가 들어가야겠다. 멜은 못 들어가겠다.
음.
그냥 생각을 좀 바꿔보자. 로밍 가면 되잖아. 와, 칼리 존나 못한다. 아, 칼리 진짜 개 못한다. 어, 뭐야 이거?
야, 씨발. 잠시만. 아, 맛있겠다.
나이스.
그래, 이게 생각을 바꾸면 되지. 라인전을 못, 라인전 킬각이 안 나오면은. 오, 씨발, 뭐야, 이거. 오, 존나 달아. 뭐야, 이거. 나이스타. 그 와드 알아서 지우시고. 말파 얼심? 얼심은 좀 놀랍네. 라인 좀 족같이 만들긴 했는데 봐준다.
아칼리.
솔직히 아칼리라 기대하지도 않았어. 아, 족같네 저거. 모션도 족같고 목소리 족같네. 야, 개띠꺼워 씨발.
<laughs>
간다.
뭐 많이 빠졌는데? 쟤 비전 빠진 거냐?
음, 탈진. 어, 비전 빠졌어. 탈진도 빠졌고. 이 없었어?
이 있었는데 유미 내리는 것까지 보려고 했는데 너무 늦었네.
아, 그럴 필요는 없어. 유미 궁도 없어서 다 해보면 된다 이거.
음.
제이스텔 몰라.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. 니도 오든지. 한입 해라. 그래.
<laughs>
말반데? 에이씨. 어이 살아라.
그러면 살 사람이 <laughs>
어이 살아라. 어, 이겼다. 이것도 잡았는데?
그거 먹고 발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응. 뭐야, 왜 이제야 삼 일 차이 나오나?
<laughs> 너 왜 나랑 이렙 차이나?
<laughs>
<laughs> 그게 제 이름이야.
아, 그러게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.
이거 내리고 써도 대사 똑같나?
이랴.
아, 똑같네. <laughs>
<laughs> 이라. <laughs> 아, 개띠, 오, 쉣. 니가 날 쳤어, 근데? 싸가지 너무 없는데, 탈리아야? 죽고 싶어? 렐 또 오네? 아, 이건 참아주지, 내가.
노플이잖아 아직. 뭐야, 텔 끊겼네?
그러게.
아, 물어봐야겠다.
근데,
원딜마이 보고 트로픽인 줄 알았다, 거수.
그러게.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반응이.
그러게. 어? 숨지고 싶구나, 너. 비야. 하하하. 멋진데?
야, 나 그거 해봐도 돼?
뭐.
아, 씨발, 피자 안 쓰네? <laughs> 아, 이거 쓰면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.
아, 실레 먹고 싶은데? 애들만 먹고. 됐어. 아, 다 죽고 싶나? 펜타가? 펜타가? 펜, 피읍, 피읍! 하! 피읍!
야, 이걸 펜타를 주려고 이 악 물고 저기로 비전 쓰고 가네.
아, 까비.
<laughs> 절대 넌 뺏기면 안 돼! <laughs>
하, 병신. 도미닉 마이 일에서 십까지 표현하면 얼마나 좋냐고요? 그, 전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생각 없이 하는 사람이라. 그, 이게, 그 좋은데, 뭐, 좋긴 좋은데, 그냥. 응? 이걸? 뭐하냐, 얘? 아, 제이스가 못하네.
이건 또 뭐.
이제 보니까.